다음으로 알아볼 도구는 올가미도구, lasso tool이라고도 하죠. 이 안에 들어있는 세 가지를 알아볼 겁니다. 올가미 도구는 마우스 클릭과 드래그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선택할 수 있는 도구예요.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겁니다. 내가 요 기구 부분만 필요하다 하면 이렇게 오려서 가져가 주면 되는 거예요. 물론, 물론 요 기구 부분을 세밀하게 그리듯이 이렇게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마우스 같이 포인터 이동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으니까요. 하지만 급한 대로 필요한 부분을 선택할 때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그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유용한 도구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세밀하게 선택하고 싶을 때는 요거 말고 다른 도구를 한번 써보면 돼요. 자, 선택 해제는 컨트롤 디. 자, 다각형 올가미 도구. 요거는 아까랑 틀리게 이렇게 클릭 클릭으로 점선을 이어서 선을 이어서 선택을 하는 도구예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세밀하게 선택이 되겠지만 이게 직선이 아니라 곡선인 도구를, 곡선인 도형을 그릴 때는 쉽지 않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하다가 중간에 취소돼서 저 뒤로 돌아가고 싶을 땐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도구를, 이런 도형을 우리가 딱 선택 영역 지정하고 싶을 때는 자석 올가미 도구를 많이 씁니다. 이건 뭐냐면 여기하고 확대를 할게요. 여기 요, 요 영역하고 바깥 영역하고 색수, 색깔의 색수차를 이용해서 포토샵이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아무 점이나 한 곳을 클릭하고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포인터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굉장히 유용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취소하고 싶을 때는 백스페이스로 한 단계씩 돌아가면 돼요. 자, 이렇게 쭉 이어서 쭉 이어서 선택 영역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살짝 안으로 들어가는 건 너무 개의치 마시고 그냥 하시면 돼요. 어차피 이거 완벽하게 선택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보정을 다 해줘야 됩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첫 시작한 점에 오면 커서가 틀려져요. 이렇게 커서에 동그라미가 생기죠. 클릭만 하면 선택 영역으로 지정이 됩니다. 근데 여기 아까 안으로 들어온 부분이 있죠. 여기 들어왔고 여기도 그렇고 이쪽도 아마 좀 그랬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하느냐, 이럴 땐 올가미 도구를 사용해서 이 부분을 추가해 줍니다. 올가미 도구 어떻게 했죠? 그리면 되는 거였죠. 그리기 전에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더하기로 바뀌어요. Shift를 누른 채로 여기만 이만큼 더 이렇게, 여기도 살짝 더. 자, 돌아와서 여기도 살짝 더 그려주고 싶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좀 더 세밀하게 선택이 가능할 거예요. 자, 빼줄 때는 반대로 Alt 키 클릭해서 드래그 해주고 이만큼 이렇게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동 툴을 사용해서 이 기구 부분만 똑 떼낼 수 있습니다.